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삼키즈 올쏘맘의 이 정신없는 어, 휴일 아닌 휴일 <laughs> 진료가 없는 날의 제 일상인데요. 지금 피디님이 저 따라다니시느라고 지금 헉헉 지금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다니고 계신 <laughs> 정말 일 분 단위로 정말 이렇게 쪼개져 있는 이 삼남매, 어, 삼키즈 올쏘맘의 하루였습니다.
원장님 너무 힘듭니다.
며칠 전에 할로윈이었었는데요. 저희 애들 요렇게 이제 꾸미고서 <laughs> 자, 자기소개, 당신 누구신가요?
연우요.
연우, 지금 뭐, 무엇을 한 건가요?
악령이에요.
안경이에요. 자, 멋있는 포즈 한번 지어주세요. 스크린 이렇게 와 해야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둘째 들어오세요.
건우?
아, 네네, 첫째, 첫째. 우리 집 첫째. 자, 당신은 누군가요?
가나.
건우. 자, 멋있는 표정 보여주세요. 아, 뭐, 무섭게.
우와.
나는 저승사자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세 우리 이쁜이 공주. 안녕하세요.
어, 다 뺐네.
박현서입니다. 자, 우리 이쁜 마녀로 변신을 했고, 수리수리 마수리.
원장님, 우리 현서 드레스 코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현서야, 일로 와보세요. 우리 현서로 할 것 같으면 사실 우리 현서의 이런 모든 코디들은 어, 사실 갑자기 아이패드 잠깐만 쉬시고요.
이거 해줘. 이거 해줘.
아이패드는 잠깐 쉬어주세요. <laughs> 현서랑 이제 건우의 옷의 대부분은 장희진 원장님의 그 첫째, 둘째로부터 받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삼남매 옷을 제가 다 사기 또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눔, 나눔의 정, 이 주변 사람들이 삼남매를 위해서 우리 약사 또 언니가 있으신데 거기서도 건우 옷을 주시고, 우리 장희진 원장님께서도 우리 건우 옷을 주시고 현서 옷을 주시고. 잠시만요. 지금 엄마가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이제 삼남매가 살아가는 법, 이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받고요. 어쨌든 우리 약사 언니 다음번에 한번 출연해 주실 거지만 약사 언니와 장희진 원장님이 이제 우리 아이들의 패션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이 드레스로 할 것 같으면 우리 장 원장님의 어, 첫째 따님께서 <laughs> 물려주신, 하사해주신 드레스로 이제 한 바퀴 돌아주시고 빠바밤 이렇게 할로윈 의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와우.
그래서 머리띠는 제가 준비했고요. 이건 뭔가요? 설명해 주세요.
짠.
빗자루 브룸을 타고서 붕붕 날아가는 마녀를 엄마랑 이렇게 코디도 세트, 블랙 블랙. 그래서 엄마가 블랙, all black을 좋아해서 우리 현서도 사실 all black을 좋아하는 패셔니스타예요.
뿌이 해주세요.
치마도 너무 예쁜데요?
여기 치마에 거미가 달려있는 게 정말 요거는 키포인트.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의상을 준비해봤고요. 아, 삼 년 전? 삼 년 전인가에 건우가 태-, 돌도 안 됐을 때 할로윈 파티했던 영상이 어, 저희 브이로그에 있어요. 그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 뿅! 오늘 친구들 주려고 제가 미리 준비한 선물들이에요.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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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누구세요? 연우야, 뒤로 가서 보여줘봐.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tand apart, I wanna be with you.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친구들도 해봤는데 이렇게 매년 즐겁게 어, 아이들과 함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어, 다른 때보다 조금 정신없는 모습을 보여드려도 이해해 주시고요. 삼남매의 일상은 이렇게 정신없지만, 어, 일 분 일 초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번에 또 놀러오세요. 자, 지금 이제 일 분도 못 참고 우리 애들 다 <laughs> 벗고 난리가 났어요. <laughs> 이렇게 정신이 없는데요. 오늘 바쁜, 어, 삼키즈 올쏘맘의 하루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우, 모닝글로리.
김평.
<laughs> 모닝글로리 갈 거예요?